2부 방송, 2부 방송 찍어요, 여러분.
안녕하세요.
활기찬 하루.
안녕하세요.
활기찬 하루에.
반갑습니다. 저희 돌아왔고요, 입으로. 이번엔 좀 브금을 깔았죠.
빠바밤바밤.
자, 브금을 깔았고요.
왜 자꾸.
브금 깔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거 아니야? 이거 아니야?
자, 이렇게 보죠.
<laughs> 아니, 왜 갑자기.
뭐 할까?
아까 그거 계속 하자. 재밌다, 야.
자, 후르츠 닌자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저의 승리로 끝났죠. 2분 1분 1분 아니 입 좀 풀고.
뭐. 자, 이거 사과를 잘 해줄게.
자,
와, 잠깐만, 깜짝이야. <laughs> 내가 진짜 알았어, 진짜. 내가 이렇게. 야, 이긴 사람이 그,
<laughs>
이긴 사람이 그,
안 속는다요.
복잡하게.
어머, 어머.
예예예. 요!
그거 너 폭탄 자른다.
요! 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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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워!
아싸, 내가 자른 줄 알았네.
<laughs> 이긴 사람이.
안 속습니다.
아, <laughs> 나, 근데 안 속는다며! 어?
아,
누군지 알죠? 오, 나이스.
<laughs> 누를 뻔.
어? 야, 야만해, 야, 야만.
아! <laughs> 야바리.
야만!
지하와.
오!
<laughs> 아, 나다.
아! 아! 아, 어, 나야! 아, 미친.
호다다야. 샤이님을 폭탄으로 죽여보겠습니다.
와, 나, 네! 이발. 야! 다시 해, 개새끼야! <laughs>
건전하지 않은 방송이래.
아이, 개새끼야! 야, 씨발! 멘붕 왔어, 지금. 어! 아, 씨. 그래.
고마. 어머니 아버지.
<laughs> 어머니, 아버지, 저에게 힘을 주세요. 힘을 주세요.
힘은 개뿔입니다.
뭐?
아이? 저 뭔 말했나요?
잠깐만, 나 멘붕 나와가지고. 아, 여러분, 죄송해요.
멘탈 붕괴.
멘탈은 붕괴라고?
멘탈 붕괴. <laughs>
<laughs> 다시 개새끼야.
멘탈 붕.
어.
멘탈 붕괴 따랐다.
오케이. 천천히.
메멘타르 붕괴.
여러분, 제가, 씨. 이게 3콤보부터 되는구나.
오마.
야, 야, 엄마야! 엄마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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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<laughs> 야, 엄마 송, 엄마 송! 엄마 송, 엄마 송!
와!
엄마 송! 야, 야, 이겼다! 이겼다! 아! 이겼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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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콤보다 제 씨발. 아, 여러분! 아!
예! 아, 좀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
죄송해요. 아, 씨발.
엄마.
여러분, 저 멘붕 왔어요.
메멘타르 붕괴. 엄마마마.
침착하고 해야 돼. 이거 할 때 저 미쳐요.
자!
잠깐만, 저 지금 망치 들고 있어가지고 <laughs> 저 이거 날릴 줄은 몰라요.
아니, 잠깐만요. 아, 아니, 그러면 안 돼요.
아, 진짜. 뭐라도 던지고 싶다.
내가 죽일 거야.
완전.
아! 죽어! 죽어! 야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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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냄새! 제가 이님 죽였습니다. 오늘 방송 여기서 끝.